대뉴욕지구 한인 원로 목사회가 지난 1월 29일 베이사이드 거성식당에서 50여 명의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1월 시무 예배를 드렸습니다. 부회장 장석진 목사 사회로 김수천 목사의 기도, 뉴욕 성결교회 이기흥 목사가 99세 아브라함의 기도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장석진 목사는 묵묵히 원로 목사회의 행정일을 헌신해온 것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서기 소희섭 목사에게 소정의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회장 김용걸 신부는 광고를 통해 선배 목사들을 섬기는 뉴욕 성결교회 이기흥 목사를 비롯해 김모세 목사, 유혜승 권사, 그리고 식사를 대접한 장승명 장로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뉴욕 성결교회에서는 시무 예배에 참석한 회원들에게 선물을 제공하고 결혼 50주년을 맞은 소희섭 목사님 부부와 함께 케이크를 나누는 따뜻하고 훈훈한 섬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2월 원래 예배는 김재열 목사가 시무하는 뉴욕 센트럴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CSN 뉴스 한은경입니다.